거기 송대훈 세무사 있습니까? 네, 제가 송대훈 세무사입니다. 무슨 일이시죠? 저 온라인 쇼핑몰 하는데 법인 전환하러 왔다. 네, 그렇다면 잘 찾아오셨습니다. 안녕하세요, 송대훈 세무사입니다. 자, 여러분, 온라인 쇼핑몰 하시는데 슬슬 법인 전환을 생각하고 계신가요? 자, 그렇다면 제가 법인 전환을 생각해야 되는 간단한 세 가지 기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, 내가 올해 매출 15억이 될 것 같다. 자, 그러면은 2, 3개월 전에는 빨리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두 번째, 내가 지금 작년 매출이 10억이 넘어갔다. 그렇다면은 이제 신용카드 발행세액 공제라는 것을 못 받거든요. 그러면은 법인 사업자랑 크게 다를 거 없어요. 그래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자, 그리고 세 번째, 내가 첫 번째도 안 되고 두 번째도 안 되는데 어우씨, 이익이 너무 많이 나와서 지금 세금이 너무 많이 나온다. 그렇다면은 꼭 전문가인 저랑 상의해 보세요. 감사합니다.